3배 거리의 점을 찍어줘요. 1배, 2배, 3배. 여기. 이쪽도 여기. 이쪽도 이쪽도. 그리고 나서 점들을 선으로 연결해주면 이것이 정확히 3배로 확대된 모양을 그린 거예요. 여기서 3배라고 할 때는 닮은비죠? 길이들이 3배가 된다는 말이에요. 넓이가 아니고. 둘은 닮았죠? 그리고 이 점이 바로 닮음의 중심이겠죠. 사실 여기 선분에 있는 모든 점들도 3배를 한 것과 같아요.
그럼 중심점은 어디에 두어야 해요?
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중심점은 아무 데나 둬도 돼요. 여기 이쪽에다 찍고 3배 되는 길이를 잡아서 대응점들을 만들고 그것을 선으로 이어보면 되죠? 이걸 이렇게 움직이면서 보면 이동하는 거 보이죠? 위치만 달라질 뿐 정확히 3배. 그리고 이 중심점이 밖으로 나와도 상관없어요. 똑같이 3배. 왜냐하면 도형의 모양이 아니라 점으로 생각하면 돼요.